안녕하세요. 제가 제 모자 보여드릴게요. 모자가 다 젖었어요. 지금 말리고 있어요. 농사일 했는데 어제 비가 와가지고 이걸 쓰고 일했거든요. 위에는 이 우비 있고 모자가 하나까지 다 젖어버렸어요. 이렇게. 그래가지고 말리려고 해도 안 말르네요. 어제 저녁에부터 말렸는데. 그래가지고 저는 그래 모자를 두 개를 준비했어요. 모자가 또 있어요. 이거 새거. 그래가지고 농사일 할 때나 할 때 밀짚 모자가 있어야 돼. 이걸 쓰면 한 30도, 35도, 한 40도까지는 거 있으면 시원해요. 그늘이 있어서. 그냥 모자하고 좀 틀려요. 이게 밀짚으로 만든 모자는. 요즘에는 이 모자하고 차이점 알려드릴게요. 이 모자 같은 경우는 안에가 뭐가 있어가지고 조금 좀 비싸요. 이 모자는 안에가 뭐 없는 대신에 좀 싸요. 그래가지고 이것은 가격이 좀 저렴한 모자. 이것은 이 모자보다 이게 한 2배 정도 비싸요. 젖은 모자가. 이게 안에 그 머리 편하게 하는 거 있어가지고. 그냥 오늘 지금 모자 말리고 있어요. 밀짚 모자가 참 좋아요. 일반 모자에 비해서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